같이 이 막힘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여 말문이 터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주여 믿음으로 구합니다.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수술하여 주시옵시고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날카로운 화살촉같이 만드셨사오니 말씀의 검으로 말씀의 칼로 성령의 검으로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만져주시옵소서. 잘못된 것 끄집어내 주시고 잘못된 것 제거하여 주시고 잘못된 것 차단하여 주시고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집어넣어 주시고 창조하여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마카 월라카 와마카 주여 진동하고 흔드셔서 와라카라랄라올라라라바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바카바라카올라라라바 아라바카바라바라이샤라바라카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울부짖으라 울부짖으라. 주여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이라. 나를 찾고 찾는 자에게 내가 만나주리라 말씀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표적을 주시고 기적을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우리 이상영 집사님을 통하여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주여 말문이 터지고 찬양의 힘이 나오고 가수 지망생이었나이다. 악기를 다룰 줄 압니다. 기타를 잘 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능력이 떨어지고 위로부터 권능이 떨어지고 주의 말씀이 임하사 주여 라라라라라바라크 이스라엘이여 에스겔에게 주의 권능이 임하고 말씀이 임하였듯이 내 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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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롭게 만드셨사오니 입에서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입에서 찬양이 나게 하여 주시고 아라카랄라 올라라라라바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찬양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올라라라라 아라카라라라바 아라바카바카나카카 올라라라 아르올라라라라바라카 카라나카카바로시 올라라라라바 아라카바라카나카 칸나바카바로시. 할렐루야. 합심하여 기도할 때 기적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오늘 이후로 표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소서. 징조가 나타나게 하여 주소서. 근본적인 치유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이미 응답을 받았다고 하였사오니 이미 치료가 됐다고 하였사오니 이미 알랄랄라 와라라라카와바 우우우쇼 하나님은 창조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주여 재창조를 일으키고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고 하늘과 땅을 지었듯이 인간도 만드시고 주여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구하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고치기도 하시고 상황에 더하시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사오니 주여 손을 얹은 적 나오리라. 손을 얹은 적 나오리라. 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여 문제를 쫓아내며 주여 문제를 해결하며 모든 병을 고치며 주여 입을 자유케 하며 가나바나카 월라라라바 아라바카바난나바카 그르반나카 월라라라 아라카라라 울라라라바 우라라라 울라라라바 아바카바나카와라바 울라라라 울라라라바 아라카라라 울라라라바 아바카나카바.